면접만 보면 나는 왜 이렇게 작아질까? 다 외운 말인데 막상 내 얘기는 하나도 없어요. 붙은 사람이 특별한 게 아니라는 걸 나는 정말 몰랐습니다. 그때서야 알았어요. 네, 여러분 면접 잘 보십니까? 어, 말은 잘하는데 왜 면접 당일만 되면 이렇게 가슴이 떨릴까요? 네, 오늘 여러분들과 함께 나눌 이야기는 바로 면접입니다. 그 면접에서 봤던 설레이고 떨리고 긴장됐던 그 이야기들을 지금 저희 풀터뷰와 함께 하겠습니다. 안녕하십니까, 박선선입니다.
네, 이 면접 생각만 해도 아찔했던 경험들이 굉장히 많잖아요. 저도 면접만 생각하면 불안하고 막 초조한 그런 마음의 동요가 있거든요. 오늘 면접에 대해서 우리의 감정 이야기를 나눠볼 진행자 김샛별입니다. 반갑습니다.
반갑습니다.
네, 안녕하세요.
<laughs> 네.
우리 오늘은 면접 이야기 가져왔잖아요.
네.
면접. 저는 언제 봤는지 사실 기억이 안 나요.
아, 기억이 안 나요?
네.
전 매일같이 또 면접에 관련된 <laughs> 이야기를 듣고 있어서 진짜 면접하면 할 얘기가 굉장히 너무 많거든요.
<laughs> 아, 그쵸.
진짜 면접은 잘 봐야 될 것 같아요, 여러분.
네, 잘 봐야죠.
이제 뭐 이십 대 분들, 삼십 대 분들, 심지어는 이제는 시니어분들 면접 굉장히 많이 보잖아요.
음, 맞아요.
그죠? 근데 그 면접을 볼 때 여러분들의 마음은 어떠셨는지 또 이야기를 좀 나누면서 면접에 관련된 팁도 좀 알려드리도록 하려고요.
음, 음, 네. 아, 이게 전문가의 입장에서 면접의 팁을 주면은 우리 면접 구직자들한테 너무 도움이 많이 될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들고, 내가 만약에 이십 대 그 초반의 구직자였다면 지금 이 방송을 너무 귀하게 볼 것 같은데, 그래도 이렇게 마주 앉아 있으니까 뭐 <laughs> 저는 반절은 성공한 인생이지 않을까 <laughs> 이런 생각들을 하면서.
음. 네. 음. 음. <laughs> 너무 좋네요. <laughs> 그러니까요. 이렇게 면접의 이야기를 나누는데 카메라를 보고 있으면 굉장히 좀 떨리기도 하잖아요.
네, 네. 어, 그쵸, 그쵸.
근데 이렇게 샛별 씨를 마주 보니까 조금 더 마음이 편해진 것 같아.
아, 저는 근데 선선 씨를 바라보고 있지만 사실 사람들을 보는 직업을 하잖아요.
음. 네. <laughs> 어, 어, 네네.
근데 이렇게 친한 사람들은 괜찮은데 처음 본 사람들 좀 보기가 좀 그렇잖아요.
어. <gasps> 맞아요. 음, 맞아요.
그래서 저는 팁이 있는데, 아, 처음부터 팁을 방출하면 안 되는데.
네. 얘기해 주세요.
<laughs> 여기, 여기를 봅니다.
네. 아, 미간.
네, 미간을 봐요.
아, 네네네.
미간을. 미간을 보면 시선이 떨어지지도 않고 처지지도 않더라고요.
음. 음.
그래서 저는 미간을 좀 보는 편이고, 네, 그렇습니다.
어, 네.
이게 도움이 될까요?
<laughs> 도움이 되죠.
<laughs> 음.
사람마다 면접을 잘 볼 수 있는 팁들은 굉장히 다르다라고 좀 생각도 들고, 또 여러분들의 이야기를 좀 들어보면 또 그 방법도 나한테는 꽤 도움이 많이 되는구나 생각이 들 겁니다.
그쵸. 맞아요.
우리 그 샛별 씨께서 그 미간을 본다고 하셨잖아요.
네네네.
어, 제가 미간을 보는 게 지금 느껴지실까요? 근데 저는 눈동자를 봐요.
네, 네네. 아, 눈동, 근데 눈동자를 보면 정말 용감한 사람이래요.
네. 아, 그래요?
네.
제가 너무 많이 떨어져서. <laughs> 저 너무 많이 떨어져서.
<laughs> 눈을 봐야 진심이 느껴질 것 같아서.
<laughs> 네. 그럼요.
어.
근데 눈은 두 쪽이잖아요. 양쪽이 다 있잖아요.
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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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.
근데 저는 한쪽만 봅니다.
<laughs> 어, 어.
아, 그,
그래서 한쪽만 시선을 계속 이렇게 보게 되면 상대방만 모르실 것 같아요.
어, 어, 예. 그냥 눈이 몰리면 어떡해요? 이렇게 점점 이렇게 눈이.
어, 그거는 이제 그분이 알아서 하시는 거고 저는 한쪽만 보기 때문에 일단 면접 한 시간 보는 게 아니잖아요.
<laughs> 어. 네.
뭐 길어도 한 십오 분 볼 텐데 한쪽을 보면서 그래, 오늘 내가 할 말 다 하고 나오자 이런 생각을 하고 나오거든요.
근데 저희가 이렇게 처음부터 이렇게 면접에 대한 팁을 이렇게 두 개나 드렸잖아요.
어, 네네. 어, 맞습니다.
진짜 앞으로 더 좋은 면접 팁들이 나올 테니까 끝까지 봐주셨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이 들고, 오늘 제가 또 면접 관련된 사연을 준비해 왔잖아요.
<laughs> 너무 기대가 되는데요. 네. 아, 너무 궁금해요.
네, 사연을 한번 먼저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.
네. 음.
제가 준비한 사연은요.
네.
닉네임 묻고 더블로 가.
<gasps> 묻고 더블로 가. 너무 궁금한데.
네, 무슨 내용일까요?
네.
한번 읽어보겠습니다. 면접만 열다섯 번은 본 것 같아요.
음.
가장 기억에 남는 건 제 이름이 지원인데 면접관이 아, 우리 회사에 너무 지원을 많이 하셨네요 하길래 <laughs> 제가 당황해서 아, 제 이름이 지원이라 그렇습니다 라고 말했던 순간이에요.
네.
현장에는 정적이 흘-, 흘렀고 다 같이 웃음이 터졌어요.
음흠.
면접 망한 줄 알았는데 오히려 그 덕에 분위기가 풀렸고 꼬리 질문이 줄줄이 이어졌죠. 나중에 인사 담당자분이 그 순간이 너무 인상 깊었다고 하시더라고요.
음.
그 뒤로 면접 때 완벽함보다 나다운 유연함이 더 중요하다는 걸 배웠어요.
음.
면접은 나를 꾸며내는 자리가 아니라 내 안에 단단함을 꺼내는 자리라는 걸요.
음.
라는 사연이었습니다.
아우, 너무 또 좋은 얘기입니다.
네.
면접을 한 번 딱 붙기가 쉽지는 않은 것 같아요.
그쵸.
보통 내가 가고 싶은 회사가 있잖아요. 그러면 저도 주변에 한 다섯 번을 지원했던 분도 계시고, 어, 그리고 짧게는 뭐 한두 번 정도는 이제 지원을 하는 것 같아요.
음.
좀 어떠세요?
음, 그쵸, 그쵸.
우리, 네.
저 같은 경우에는 사실 항공승무원을 꿈꿨었기 때문에 그 면접을 굉장히 많이 봤습니다.
아, 어, 하늘 위에 승무원.
사실, 예, 그쵸. 아, 땡땡땡.
네.
거기 회사는 최종까지 갔었었는데 최종에서 좀 떨어져서 그 미련이 계속 남았던 것 같아요.
<laughs> 네. 어. 아, 그래요?
그 회사에 대한 미련이.
네.
그래서 근데 또 그 면접이 떨어지고 나면은 자기를 이렇게 되돌아보게 되잖아요.
음, 음, 맞아요.
나의 어떤 부분이 마음에 안 들었을까?
다 똑같은 질문이죠.
네, 나의 어떤 부분이 이렇게 마음에 안 드셨을까?
음, 음.
이런 생각을 하는데, 저는 그때, 지금도 제가 약간 통통한 편이긴 한데 그때는 정말 말랐었거든요.
네. <laughs> 네.
그때 제가 백육십팔에 사십팔 킬로그램 정도 나갔었어요.
<gasps> 어, 그래요?
그러니까 정말 아예 밥을 끊었죠.
야.
항공사가 너무 가고 싶어서.
<laughs> 네.
근데 안 되더라고요. 살이 문제가 아니었던 거예요.
음. 그럼 뭐가 문제였을까요?
글쎄요.
음.
저는 제가 뭐 인성적으로 문제가 없다고 생각하는데 그 회사에 좀 바람직한 인재가 아니라고 생각을 해- 하셨겠죠?
네. 음. 음. 면접을 보시고 나서 이제 어, 과락이 되게 되면 다 똑같은 질문인 것 같아요.
음.
내가 뭐가 부족했지? 그러면서 본인에 대한 어떤 이미지를 조금 더 체크하기도 하고 또 자소서나 이력서를 조금 더 찾아보기도 하고 업그레이드 시키는 분도 계시고 자격증을 좀 따시는 분도 계시는 것 같아요.
음. 맞아요. 맞아요.
저는 제가 이제 면접을 이렇게 저는 진짜 많이 떨어졌거든요. <laughs>
<laughs> 몇 번이나 떨어진 것 같으세요?
저는 뭐 퇴사만 거의 여덟 번 이상을 했던 것 같고요.
아, 프로 퇴사자.
예, 그 이상도 많이 했었고 그리고 면접 보는 것도 꽤 한 서른 번 이상 넘어가는 것 같아요.
<laughs>
저 오디션도 많이 봤어요.
<gasps> 오.
오디션은 뭐 매일 넣을 때마다 대답이 없었던 분들이 굉장히 많아서 <laughs> 아, 그래서 오히려 면접을 하게 되면서 제가 좀 강인한 멘탈을 좀 챙겼던 것 같거든요.
<laughs> 음.
근데 면접을 보시는 분들을 가장 이렇게 같은 어떤 이제 질문이 나와요. 뭐 때문에, 무엇 때문에 떨어졌지라는 것들이 가장 보편적으로 나오는 질문인 것 같은데 이게 팁이라고 한다면 팁이 될 수도 있을 것 같긴 해요.
네. 어, 그쵸.
중요한 거는 그 회사에 대해서 얼마나 조사했을까.
어, 그런가요?
저도 한 서른 번이 떨어지고 나니까 알겠더라고요. <laughs>
음, 좀 면접에서 탈락할 때 이유를 좀 알려주셨으면 좋겠어요.
네네.
속 시원하게 너는 이게 마음에 안 들어.
음.
회사에 어울리지 않아. 그럼 딱 뭔가 포기를 하든지 아니면 그 부분을 노력을 할 텐데 아, 그게 구직자 입장에서 너무 힘든 부분인 것 같습니다.
음. 제가 지금 현재는 이제 면접을 보는 친구들을 트레이닝을 시키지만 제가 이 자리에 와서 보니까 정말 챙겨야 될 것들이 굉장히 많구나라는 생각이 들었어요.
음.
가장 첫 번째로는 여러분들이 어떤 사람인지를 아셔야 될 것 같아요.
어.
내가 능력이 되게 좋아. 그리고 자격증도 굉장히 많아. 그쵸? 거기에다가 갖춰진 사람이라고 생각하기보다는 어, 자기소개하잖아요. 그럼 자기소개할 때 나라는 사람을 좀 어떻게 보여줄지 저는 그게 중요하다 보는데 우리 샛별 씨 생각은 좀 어떠세요?
네. 음. 저도 실제로 자기소개할 때 내가 뭘 잘하는지 이런 것들 좀 어필했던 것 같습니다.
음.
저는 좀 이런 말씀 드려도 되겠, 될지 모르겠지만 음주 가무에 좀 능하거든요.
<laughs> 음주가요?
그래서 회식을 책임지겠다.
<laughs> 어, 네네네.
회식의 분위기를 내가 다 즐겁게 만들 수 있다. 이런 것들 좀 어필했던 것 같고, 그리고 사실 나머지 뭐 자격 같은 거는 평타만 치면 저는 맞다고 생각을 하거든요.
네. 네. 음, 음, 음. 아, 네.
평타 이상 하게 되면 또 부담스러워 한다고 하더라고요.
어, 네네.
그래서 그냥 그 기준이 되는 그 기준점만 넘으면 문제가 없다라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그냥 그 기준 맞춰놓고 본인이 어떤, 어떤 사람인지 성격을 어필한다거나 어, 뭐 이런 것들이 있으면 더 좋겠죠.
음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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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<laughs> 네. 음. 아무래도 면접을 잘 붙으셨나 봐요.
아, 근데 저는 약간 그 뭐라고 해야 될까요?
<laughs> 어.
무모한데 무모한 용기였던 것 같아요.
네. 음.
그냥 근자감이라고 하잖아요.
아, 근자감.
근거 없는 자신감.
<laughs> 때때로 필요, 필요하죠.
근거 있는 자신감 아니고 근거 없어도 자신감이 있어야 한다.
네. 저는 예전에 그 회사에서 이제 면접을 봤던 것들을 지금 살짝 이야기를 좀 꺼내보자면, 저는 실어, 시험을 보고 들어갔던 적이 있어요.
음.
그때는 제가 그때 시험을 볼 때는 플로피 디스크 있죠. 거기에다가 이제 문서를 주시면서 이 문서를 어, 작성해서 본인의 이름을 적고 제출하세요라고 있었어요.
음.
근데 딱 문을 열고 들어갔는데 진짜 저는 무슨 학교인 줄 알았어요. 정말 그때 저하고 시험을 보는 분들이 꽤 많았고, 제가 지금 어리짐작 어, 한 몇 명일쯤 될까라고 생각해보면 한 사십 명쯤? 근데 거기에서 진짜 그 왜 피씨가 다 이렇게 다 테이블 위에 한 대씩, 한 대씩 다 있고 거기에서 시험을 보면서 나왔던 적이 있습니다.
음. 어.
아, 들어가자마자 난 빨리 하고 나와야 되겠다. 그래서 받자마자 제가 막 작성하면서 딱 제출하고 나왔는데 가장 먼저 나왔어요.
어, 너무 멋있는데요?
그러면서
그만큼 준비를 많이 했다 이런 거 보여준 거잖아요.
어, 그것도 있지만 <laughs> 진짜 빠르게 하는 것도 속도전이다. 그때는 저는 속도전이라는 생각이 들어요.
아, 그게 경쟁력이다. 나의 경쟁력이다.
네, 네. 그래서 그때 플로피 디스크에다가 저장을 하고 딱 제출로 나왔는데 첫 번째 나왔어요.
<gasps>
아마 면접의 순간들은 굉장히 다양하게 많을 것 같아요. 그리고 또 그 이후에도 면접을 보면서 제가 또 가장 또 황당했던 또 질문, 황당했던 질문이 아닌데 그때는 이십 대라서 좀 당황했던 것 같아요.
<laughs> 어, 그런 질문들이 있죠.
그때 질문이 임원분이 주셨어요. 그때 오늘 아침에 엄마 보면서 무슨 얘기하고 왔어요? 하는 순간 숨이 턱 하고 막히는 거예요.
엄마 생각하니까 너무 눈물이 갑자기?
눈물이 난 것보다 제가 오늘 면접을 잘 봐야 되니까 엄마 얼굴도 못 보고 그냥 엄마가 얘기했다고 했던 것들을 저희 어머니가 등 뒤에서 잘 보라고 얘기를 했는데도 얼굴이 기억이 안 나는 거예요.
음. 음.
그냥 알았어 하고 획 돌아서 나왔던 것밖에 기억이 안 나는 거예요. 그때 두 가지 양가 감정이었던 것 같아요. 굉장히 미안했고, 그러면서 나는 이 면접을 어떻게 보려고 이 자리에서 이 질문을 받았지? 그러면서 말을 주저주저 했었는데 결국 떨어졌어요.
근데 이게 그런 것 같아요.
네.
그 되게 곤란한 질문들 있잖아요.
음, 음, 음.
지금은 그런 질문 안 하실 텐데, 어, 저 또래 여자분들이 이제 취업하실 때 그런 질문 받아보셨을 거예요.
네. 음. 음.
결혼하면은 이제 애 낳고 할 텐데 그럼 우리 회사 다닐 수 있냐, 이런 질문들을 하시는 분들이 간혹 계셨거든요.
음. 어, 할 때가 있었죠.
네, 그래서 그런 질문을 받았을 때 정말 솔직하게 어, 저는 뭐 어떻게 할 거다 이런 자기 계획을 차분하게 정말 냉정하게 생각하고 말하시는 게 도움이 될 것 같다는 생각합니다.
음. 그럼 한번 저희가 예상으로 한번 실전 트레이닝 한번 해볼까요?
어, 나 어떡해.
뚜루루릉 뚱뚱뚱뚱뚱.
떨려. <laughs> 저 면접 보는 거예요?
<laughs> 네.
한번 어떻게 어, 답변을 하실지 너무 궁금해요.
어, 그래요?
물론 지금에서는 <laughs> 어.
아, 저 지금 너무 준비가 안 돼가지고 괜찮아요. 이게 리허설 필요하거든요. 저는 시간은 쪼개 쓰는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. 그러니까 멘탈 관리하는 팁 이런 거 좀 알려주시면 너무 좋을 것 같아요.
<laughs> 일단 면접 보기 전에 그 회사를 갔다 왔으면 좋겠어요. 그리고 두 번째 있습니다.
아, 두 번째 끝나지 않습니다.
<laughs> 그리고 세 번째 또 있습니다.
아, 세 번째.
<laughs>
이 영상이 만족하셨다면 좋아요, 구독, 댓글, 알림 설정 해주시는 거 잊지 마세요.